음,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어, 이것은? 어,
Packs laden with loot are often low on supplies.
이, 이거 유물사냥꾼이 열었어야겠는데요. 자, 그럼 계속 가볼게요. 아, 좀 그냥 가. 아, 저러다 병 걸리지. 어, 잘했어요.
몽둥이로 적들을 먼저 없애고 나서 밀리님 말 안듣는 아군 캐릭터들의 뚝배기 내구도를 알아보고 싶어요 히읗히읗.
어? 아니, 정말 유리엘님인가? 아닌 것 같은데. 유리엘님이 뚝배기 단어를 안 쓰시는 것 같았는데. 어, 잘 모르겠다. 네, 자. 와, 우리 맨 뒤에는 유무사냥꾼이네요. 자, 이거는 다음 턴에 얘는 죽을 거예요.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그런 다음에 다음. 음. 어? 아니, 우리 역병의사 되게 세네?
Annihilated.
이 환자는 잠시 제쳐두도록 할까? 음, 이제 이게 마지막 싸움일 듯? 아니야, 모르는 일이야.
Destroyed.
제이브님 어서오세요. 모두 받기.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응, 지트 아니라고요. 역병, 아니, 역병이라. <laughs> 완전 완료. 돌아가겠습니다. 레벨을 오르셨으려나?
Paths and roads bring soldiers and supplies. Let them arrive unharried.
와, 역시 유물수집가가 함께 따라왔더니 만 원이 넘는군요. 짧은. 아, 레벨 안 올라갔어.
높은 회복력. 본발레는 인대파열, 매의 눈. 안 올라갔어요. 큰일이네. 오늘 보스전 가려고 그랬는데.
In time, you will know the tragic extent of my failings.
오밤중에 도둑. 아우, 세상에. 하지만 결국 그 망할 괴물은 규모의 보물을 가지고 달아났습니다. 햄릿의 금고는 원치 않은 손님을 맞이한 대가로 텅 비고. 아우, 네. 잠깐. 잠깐만요. 이거 제일 중요한 그거. 아우, 세상. 아, 잠깐만요. 있어봐요. 이거 잘 쓰던 거 가져간 거 아닌가? 일단은 뭐가 없어졌는지 지금 확인이 안 되고. 일단 이거는 잘 안 가져가네, 다행히. 유리엘님 어서오세요. 네, 아니 근데 유리엘님께서 혹시, 네, 아까 그, 네, 어? 김보금님 어디 가셨어요? <laughs> 아니, 이분 마을에서 행방불명 되셨어. 자, 그러면은 일단 이렙 영웅이 맞는지 좀 확인해 볼게요. 허, 왔어. 여러분, 현상군자 하늘 것 왔어요. 함께 합시다. 이곳에서의 여행은 불안하군. 야호!
The thrill of the hunt.
사냥의 쾌감과 짭짤한 돈벌이라.
The promise of payment.
지엑스씨 사이팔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네, 지금, 어, 제 오늘 목표가 뭐냐면은 저렙 보스 클리어가 제 목표인데 지금 이 레벨 분들이 좀 안 계세요. 확인을 좀 해볼게요. 지금 이 레벨이 안 되셨어요. 이 레벨 김보금님 탈주하셨고요. 지금 다시 잡아와야지. 본발레랑 몬타큐트 둘밖에 없어요. 이 레벨로 보스전 가야 되는데 베테랑들이 움직여야겠군요. 도망가셨어. <laughs> 도망가셨어. 베테랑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주머니 빨리 구독 만들어주세요. 앱으로 볼 때마다 광고 나와서 현기증 걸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순살치킨이나 사서 들어가야겠네요.
<laughs> 어, 에프아이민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네, 에프아이민 삼일육님 감사합니다.
어, 영상을 지금 옮기고는 있는데 죄송해요. <laughs> 제가 지금 제 다시 보기에 있는 영상들을 지금 유튜브로 옮기고 있는데 그거 좀 옮기고 나면 그때 구독을 만들려고 하는데 너무 많아요, 여러분. 일단 다키스트는 다 옮겨놨는데 지금 호라이즌도 옮겨야 되고 인왕도 옮겨야 되고 다크소울도 옮겨야 되고 라스트 오브 어스도 옮겨야 돼서 바이오하자드 세븐도 옮겨야 되고 어마어마해요 지금. 그래서 좀 네. 응? 응? 개마왕님 아바타? 잠깐만 있어봐요. 아, 제가 지금 어, 좀 급한 게 뭐냐면은 베테랑 지금 다음 원정을 뭘 갈지 지금 좀 정해야 돼서 여러분 미안해요. 아, 이거 녹색은 지금 한동안 못 가요. 음, 개마왕님은 근데 그럼 어떤 캐릭터? 지금 아직 두 명의 영웅을 더 아직 못 모아서 더 모아야 되는데, 음, 여기서 누구? 이제 그렇지 또 이거 갈까 그러면은 짧은? 이거 하면 이렙들이 나올 텐데. 응? 청한 남자. 아, 고행자? 아, 그러면은 개마왕님은 지금 보급님께서 추천하셨어요. 네, 변태, 변태하라고. <laughs> 모르몽드가 개마왕님? 네. <laughs> 근데 프라이빗님과 지금 혹시 또 하고 싶으신 분도 안 계신가요? 지금 현상금 사냥도 들어왔는데?
개마왕님의 캐릭터 이름은 메리미로 명명하시길 추천하는 바입니다.
음, 메리미? 어. <laughs> 그랬어. 잠깐만요, 이분. 아니, 근데 대체 어디서 병을 걸려오셨지? 네, 먼저 어떤 원정을 갈 것인지 먼저 정할게요. 음, 이레벨이 본발레, 그 다음에 몬타큐트. 서플라이 김님 도망가셨고. 아, 이레 필러가 없네. 이레 필러가 없어요. 지금 보스전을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어요. 큰일이네. 오늘은 그럼 베테랑 드려야 되나? 아니면 베테랑 던전은?
여러분은 곧 밀리트수 던전 최초로 캐릭터 생성 후 바로 죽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라고요. 잠깐만요. 다음 먼저 뭐 갈 건지 좀 정할게요. 인간 사냥꾼의 반지. 이거는 별론 것 같아요. 그냥 아이템이 종류가 워낙에 많아서 굳이 이걸 쓸 필요가 없는 느낌? 보스전에선 도움이 되려나? 베테랑에서 지금 갈만한 거는 베테랑 짧음. 음... 인간 사냥꾼의 반지. 중간을 가는데 굳이 아이템이 이거란 말인가. 짧음으로. 네, 그냥 빨리 해요, 여러분. 고민하지 말고. 일 레벨 빨리 키우는 걸로. 응? 어퍼컷? <laughs> 그림이 되게 귀엽게 생겼네. 기절시키는 게 있군요. 음, 단위 대상 뒤섞기. 와, 기술이 삼 레벨이 돼서 오네. 와. 네, 이렇게 출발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와, 레벨업이 다 돼서 오네. 이거예요. 지금 이거 갈 거예요. 그러면은 현상금 사냥꾼 속도가 올리네. 와, 이런 것도 있고. 현상금 사냥꾼 이동.
아니야. 음. 이거는 됐고 해안만입니다. 해안만 출혈기술 간이가 괜찮겠죠. 이번에는 같이 안 가주니? 이렇게. 뭔가 좀 저 마음이 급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걸 빨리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막 그러려고 하다 보니 막 채팅창을 막 계속 못 읽고.
The smell of rotting fish is almost unbearable.
자, 빨리 레벨업 시키고. 어? 잠깐만요. 이거 산호인데. 얘가 좀 고정된 기벽이 있고 얘는 연약함? 어머 세상 이런 거 없어야 되는데. 식탐, 시체광. 얘는 야수건 부츠. 이 산호는 무언가 특이합니다. 기벽 안 사라지네. 할 수 없지. 자, 그러면은 이리 와. 이리 와였던 것 같아. 강력하다. 느낌이 좋아님 어서오세요. 응? 그쵸. 퀸 갓 엠퍼러 김밀리짱. 일 레벨 집이면 뭔 재미예요. 그러게요. 지금 빨리 보스전 가야 되는데. 일단은 음, 다음 턴에 죽겠군. 그러면은
Their formation is broken.
와, 현상원 사냥꾼 세다.
Maintain the offensive.
야, 근데 도대체
Slowly, gently.
모두 갖고 잘했어요, 여러분.
This is how a life is taken.
빨리빨리 성장해가지고 보스전 하러 갑시다.
A handsome reward for a task well performed.
응? 디아블로를 퇴치해야 하기 때문에 저는 이만 슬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럼 지금 디아블로 하고 계세요? 네, 좋은 시간 되세요. 세상, 세상을 디아블로의 그 악마의 손으로부터 구해주시기를. 음, 얘네들은 지금 다 이러니까 기절시키고,
Decimated.
다음은 출혈의 턴당 이. 빨리 잡는 게 제일 많을까? 음, 그래도 일단은, 음, 응? 밀리님께 원투는 원 없이 들어요. <laughs> 제가 보스전 할 때 원투에 잡은 경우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 음, 음, 어떻게 해야 할까?
A death by inches.
피내놔. 어, 이리 오너라. 좀 피해요.
Continue the onslaught.
오거님 어서오세요.
Destroy them all.
릴하 멀록 잡고 계시네요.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자, 아이템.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음.
무뼈 순살양념 노루가 완노루노루 노른노른 노루노루노른 노루노루.
paid for in blood.
어서오세요, 노루님. 어서오세요, 노루님. 네, 순살 양념. 아우, 세상에. <laughs> 어서오세요, 노루님. <laughs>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자, 그러면은 지금 구십 퍼센트 탐험하기죠? 그러면은 여기 먼저 갖고. 울트라님 어서오세요. 요! <laughs> 어서오세요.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음, 이렇다면은 구십 퍼센트만 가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굳이 골동품만 먹고 빠져나오겠습니다. 흠. 어머, 해독제가 있다. 좋았어. 이게 다야? 그렇군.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A devastating blow.
얘가 지금 체력이 육. 음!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얘는 영 점 사격으로 잡는 걸로 생각하고. 아니, 이거, 이거. 어? 잡을 수도 있겠는데, 칠? 에잇? 안 잡았어. 아유. 어, 잡았다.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아, 체력 때문에. 이리 오너라. 가 안 되네. 응? 집 도착하셨어요, 배우님? 자, 그러면 우리 턴이 남았으니 잡을 수 있을 거예요.
Eradicated.
음, 뭐 가져가지? 오백 원, 칠백오십 원. 꼭 사버리면 삽쓸 일이 생길 것 같던데, 참. 어, 메이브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 <laughs> 감사해요. 뭐를 바꿔야 되는데? 어, 지도를 보고 장애물이 더 충분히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바꿔야지. 응? 노상강도는 트스스트의 모래는 제가 봐도 대리하죠. 언팔했다가 다시 팔로우. <laughs> 네, 사실 전에 메이브님께서 저 팔로우 해주실 때가 팔로우 이미지 안 뜰 때였잖아요. 응? 기부? 기부는 어, 파발을 보내주십시오. 이제 땅 문서. <laughs> 땅 문서를 승규님 어서오세요. <laughs> 네, 제 방송 기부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댁에 집문서 있죠? 토지문서랑 이제 그, 그걸 이제 붓글씨로 잘 해가지고, 네, 이제 파발로 보내주세요, 여러분. 한 보름 뒤에 도착하겠죠? <laughs> 밀리 당신은 궁서체. <laughs> 어? 주소 알려주시면 땅 문서? <laughs> 어, 잠깐만요, 여러분.